고당도 플랫폼. 오늘은 월 매출 1억, 소매 매출 1억 5천, 1억 3천, 도매 매출 1억 7천, 3억짜리 시스템을 소개합니다. 자, 고구마 진중 2만원, 하 2만원, 꿀고구마 중 25,000원, 귤 S 11,000원, M 10,000원, 샤인 삼수 8,000원, 방울 한 팩 5,000원, 샤인 18,000원, 그 다음에 골드키 2만원, 바나나, 사과, 어? 자, 이게 메인 진열대예요. 어? 메인 진열대에 딱 공구고, 어? 여기 옆에다가 팔레트 세워요. 그러면 이제 고객한테 주고 고객이 찾아가고, 이렇게. 여기 이제 싼 걸로 유입. 응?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사과가 거의 3kg에 10,000원 계속 줍니다. 응? 그 다음에 이제는 공장형, 이제 대식구들 위한 이런 이제 맞추는 거죠. 아몬드, 어? 이런 거. 응? 스윗마토, 센베이. 응? 자, 이렇게 고구마 소포장은 좀 땡기고요. 마진이 많이 봅니다, 저런 거는. 그 다음에 이렇게 안에다가 좀 까서 넣고 이제 여기서 출고시켜 주는 거죠. 응? 그 다음에 이제 싼 사과 잡아주고, 응? 대봉 35원에 한 판 잘라갖고 7,000원, 2만원, 뭐 18,000원. 응? 이 스탠다드 하잖아, 벌써 딱. 어? 이게 길빵 장사의 스탠다드 진열법이거든. 응? 딱 어때요? 30개 10,000원 밑에 끌고, 어? 돈 땡기고 땡기고 이런 건 뭐 2만 더 남잖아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대봉 이렇게, 응? 야적을 할 수 있거든. 응? 이런 거야, 이런 거. 깔끔하잖아. 이거 이제 또 300개 올라요. 350개 올라요, 지금. 계속 밑에서 잡아가지고 날짜에 맞춰서 그냥 갖고 올라오는 거야. 근데 여기는 항상, 응? 한 2000박스는 깔아주거든, 내가. 어? 이게 나의 능력이라니까. 단감 다 올랐잖아. 난 사다리를, 사전을 23,000원, 22,000원 샀다니까. 이 지방경매는 물건이 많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이런 데서 다 나와. 구조적으로. 뭐 수익가는 뻔하잖아. 응? 간단하죠? 그냥 이 진열발이 월매출 3억이라. 어? 왜 월매출 3억이 넘는 되는가 하면, 이 시스템으로 가면 다른 과일 가게에도 똑같이 돈을 벌 수밖에 없어. 그냥 개폭해요, 그냥. 근데 이제 월매출이 1단위가 넘으면 20% 마진을 본다 해도 20% 마진을 더 벌 수밖에 없어요, 구조가. 왜냐면 싸게 잡는 게 많거든. 봐요, 사과 이거. 어? 엄청나잖아. 어? 그러면 자, 본인이, 응?
차를 타고 가다가, 어? 딱 보라니까. 들어올 수밖에 없어. 근데 이게 왜 들어올 수밖에 없는가 하면 여기에 항상 차와 사람이 계속 있거든. 사람 보고 오는 거야. 물건 보고 오는 게 아니고. 단감 30개 10,000원인데 안 들어오나 들어오지. 근데 이 내가 이제 가게 이름이 고당도잖아. 어? 맛을 다 맞춰준다니까. 나는 기본 당도는 다 보장한다니까. 응? 내 물건 딱 보면 벌써 스탠다드라니까, 스탠다드. 어? 그 과일, 맛있는 과일의 정석이라니까. 어? 다 스탠다드라니까 나는. 왜냐? 난 거짓말 한 개도 안 보태고 나는 엘리트 과일 출신이라니까. 엘리트라니까, 엘리트. 응? 그냥 일반 동네 학원에서 배운 거 같고 국가대표 이렇게 태능에서 배운 건 틀리다니까. 응. 왜냐면 운동의 기본은 준비 운동 20분, 어? 본 운동 20분, 마무리 운동 30분이야. 어? 스탠다드라니까 나는. 이래서 나는 월 3억을 팔 수 있는 거야. 자, 나 내 돈만 얘기하는 거야. 당신도 1억 가갈 수 있다니까. 내가 2억 이상 가가니까. 알겠죠? 끝.